아주 유명한 극장들도 많이 있고 이 상당히 상업지역인데, 자, 과연 여기 어떤 집이 있을까요?
It's time to make your great escape. And heaven knows you need a break.
야, 이게 또 골목 안쪽은 이런 분위기네. 상당히 세련된 듯 또 정겨움이 있는. 야, 희한합니다.
Feel the colors, hear the sounds.
아, 아, 그림들이 이렇게.
Them lift you off the ground. But don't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혹시 즐거운 남의 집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여기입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네.
아, 이 세상. 아, 여기가 그럼 우리 사장님 댁.
네, 맞습니다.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이야. 아유, 잘 찾아왔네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이 충무로역 이 뒤쪽을 이렇게 걸어서 다닌 적은 사실 오늘이 처음인데, 어, 정말 예쁜데요?
네. 음. 네. 어, 이 충무로 어, 뒷골목에 좀 허름했었거든요, 여기가.
예. 예. 음, 음,
네, 쓰레기도 많고 인쇄소도 많이 있고 그래서 바꿔보자 해가지고 시작된 게 거리에 미술관을 하나씩 만들기 시작했어요.
음. 예. 예.
네.
아, 아, 그 우리 사장님이 주도하셔서 요 사옥 주변을 전부 예술의, 어, 그럼 이, 이 주변에 그럼 한 몇 개 정도를
네네네. 네. 네, 바꾸기 시작했죠. 여덟 개의 미술관이 있어요.
그걸 다 사장님이 다.
네, 직접 지어왔죠.
이야, 대, 형.
<laughs> 경서가!
아, 이 대단한 분, 아니, 대단한 분이신, 우리 친하게 지내요.
<laughs> 네. 아, 그럼요.
예? 근데 이게 집이 좀 특이한데 한 세 채 아닌가요, 지금?
좀, 네, 세 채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예, 예.
여기가 옛날 조선시대의 남학당, 남부학당 터였어요. 남부학당. 네, 맞습니다.
사부학당 중에 남부학당?
맞습니다. 어, 아시네요.
아니, 사부학당 알죠?
네. 네.
조선시대 그 관립 중등교육기관인데요.
네, 네, 네.
그중에 중앙에 있는 게 사부학당이고 지방에 있는 게 향교입니다.
네. 어, 맞습니다. 아.
예, 저 한국사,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제 일 급 출신이거든요.
<laughs> 야.
아, 이, 이 나무도 특이한데요?
아, 능소화.
이,
남양주 쪽으로 가다가 길가에 능소화가 큰 게 하나가 전봇대에 그냥 툭 붙어 있는데 바로 가정집 앞에 있더라고요.
예. 음.
갔더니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제가 이 그 능소화 사갈 수 있어요? 그랬더니 안 돼, 그거 안 돼.
음.
이백만 원 줘도 안 팔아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할아버지 진짜 제가 이백만 원 드릴게요. 그랬더니 바로 가서 삽을 들고 와서 <laughs> 파시려고
어, 그 자리에서. 와.
가져간다고? 뭐 이러면서.
예.
그래서 그, 거기서 제가 가져온 그 능소화.
아, 진짜? 아, 그 자리에서 이백만 원에.
네. 네네.
어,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오.
들어오십시오.
이야.
네, 이쪽으로 들어오십시오.
아, 정말 기대됩니다. 야, 와.
<laughs> 이제 집에 들어왔네요.
아니, 집에 들어왔는데, 어머, 어, 원목 냄새가 진짜 확, 예?
네, 어서 오십시오. 느껴지시죠?
예.
네.
나무 향이 나니까 사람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바뀌네요.
네. 그렇죠. 좀 편안한 느낌이 나죠.
예, 예.
그리고 습도 조절도 잘 해주고, 나무가 온도 조절도 잘하고.
그러니까요. 근데 냄새도 냄새지만 이 진짜 무슨 어디 저 박물관 온 것 같은, 전시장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 <laughs>
이야, 이거는 저 타자기 옛날 거 골, 골동품.
네, 언더우드 타자기.
야, 이런 것도 다 수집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특이한 것 같은데, 이게.
네, 폴라로이드 예전에 이제 즉석 카메라.
폴라로이드 카메라구나.
네. 사실 제가 사람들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연식이 되면 산 것들이 어, 나도 그거 있었어 이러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거 있었어가 아니라 저는 지금도 그냥 있는, 있는 것뿐이 안 버리는 성향이라 그래서 이제 많아 보이는 거죠.
있어.
네.
예. <gasps> 티비가, <laughs> 어머!
네.
어, 이렇게 큰 티비 저 처음 봐요.
사실 이 티비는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우리나라에 지금 딱 두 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아, 진짜, 저게 몇 인치 정도 되는
네. 저기 백팔 인치 티비고요. 최근에 아마 그 판매되는 게 이억 한 천 정도?
와, 저게.
그 정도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통 이제 그 커튼콜이라고 하잖아요.
어, 예.
커튼이 열리듯이 이렇게 이제 켜지는, 그리고 티비가 지금 올라가죠.
오!
그 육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티비가,
저 티비 무게가 육백 킬로그램이에요?
네.
고급스럽네. 오. <laughs> 이야. 와우. 야, 이게 첫 방송 그 예고, 예고 때구나.
크기는 작게 느껴지지만 사이즈는 <laughs> 티비에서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저 때 살 좀 쪘을 때네. <laughs> 아이, 그러니까. <laughs> 아니, 저 즐거운 남의 집을 극장에서 보는 것 같은, 예? 우리 저 대표님 덕에.
<laughs> 네.
아니, 근데 지금 계속 이렇게 보니까 이 벽도 보통 벽이 아니네요.
네, 패브릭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냥, 그죠? 이, 저거 일부러 저렇게 하신 거예요?
네, 큰 건물로 세 개 레이어로 나눠져 있는데 예전에는 합벽이라 그래가지고 벽 하나를 서로 썼었어요.
아, 이 옆 건물하고?
네, 그래서 이제 벽을 방음을 위해서 이중, 삼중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가장 좋은 게 이 음악 듣기에도 좋고, 그리고 서로 이제 상호 방음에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패브릭으로 이제 만들어져 있죠.
음, 그러셨구나. 이게 천장도 사실 이게 음을 저기 하는데 좋은 형태잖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네. 이제 요철로 되어 있는 레이어들로 되어 있는 게 음악당 같은 데 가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소리가 튕기지 않게, 예.
어.
그리고 이 확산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어.
야, 여긴 또 이제 제대로 음악을 또 피아노도 하세요, 그러면요?
제가 피아노를 치는 게 아니고요.
네.
피아노를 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laughs> 놔둔 이제 피아노인데, 네, 네, 네.
아, 아, 놀러 와서 이렇게 한 번씩 치라고.
근데 이 피아노가 재미있는 게 저하고 연식이 똑같아요.
예. 어, 이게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보증서에 보면은 이 덴마크에서 만든 피아노거든요.
어.
근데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만든.
아, 아, 형님이 육십사 년생이시구나.
네.
진짜 그러네. 육십사 년, 이게 아주 귀한, 귀한 피아노네.
네. 네. 북유럽의 디자인들이 이렇게 보면 지금도 북유럽 디자인들은 되게 모던하고 실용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육십 년 전에 만들었다라는 게 피아노가 근데 아주 심플하고 모던하게 디자인이 됐죠.
예. 예. 아주 심플하면서 진짜.
지금 나왔다고 해도 뭐 믿을 정도로.
아, 그래, 멋있네, 진짜.
음.
예. 이, 이것도 악기 아닌가요, 이거?
네, 이것도 악기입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악기죠? 어, 이거 악기야.
<laughs> 그 옛날 그 풍경 같은, 예.
이거, 어, 왜요?
그런 이제 소리가 다 여기저기서 다 나는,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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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이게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
<laughs> 예.
이 집은 진짜 밤새서 구경해야 되겠어요.
<laughs> 아, 오늘 가시려고요?
와.
이따가.
<laughs> 예.
<laughs>